안녕하세요. 스포츠 이슈 채널 지킴이TV입니다. 김학범 감독이 이끄는 한국 23세 이하 축구 대표팀은 22일 태국 랑싯의 탐마삿 스타디움에서 열린 호주와 2020 아시아축구연맹 U23 챔피언십 준결승에서 2대0으로 승리하며 결승전 티켓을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이미 4년 전 리우데자네이로 올림픽에서 8회 연속 본선 진출로 이 부문 세계 신기록을 세운 적이 있었죠. 이번 준결승전인 호주와의 맞대결로 인해 도쿄행 확정으로 세계 최초 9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이라는 대단한 업적을 이루게 되었네요. 한국은 경기력 부분에서도 우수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반전은 한국의 압도적 주도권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오세훈을 최전방에 세우고 좌우 측면을 크게 활용하는 빠른 공격에 호주 수비진이 진땀을 흘렸습니다. 전반 2분 만에 수비수를 등진 상태에서 왼발 터닝슛으로 유효슛을 만들어냈으며 전반 11분에는 상대 수비수와 포스트 플레이를 통해 엄원상에게 결정적 찬스를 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전반 23분에는 보는 이들의 탄성을 자아내는 멋진 장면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전반 2분 첫 슛 상황과 마찬가지로 박스 안 등진 상태에서 볼을 받은 후 절묘한 왼발 터닝슛으로 호주 골문을 노렸는데 아쉽게도 왼쪽 골대를 강타했습니다. 장신의 발기술이 좋은 오세훈의 공격력에 호주 수비수들이 무척 힘들어하는 모습이었네요. 이에 호주도 매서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전반 22분 골문 앞 혼전 상황에서 알하산 투레가 슛을 날린 게 골문을 살짝 벗어났습니다. 전반 44분에는 수비수 라이언의 기습 중거리포가 한국 골문 왼쪽 기둥을 살짝 스쳤습니다. 후반전 김대원은 후반 6분 오른발 중거리 슛을 시도했으나 골대를 살짝 빗나갔습니다. 뒤이은 코너킥 공격에서 김대원의 크로스를 정태욱이 헤더로 연결했으나 골대를 맞고 나왔습니다. 골대가 아쉽지만 꾸준히 두드린 결과 후반 11분 마침내 한국의 선제골이 터졌습니다. 이유현의 중거리 슛이 또 한 번 골대를 강타하고 나왔지만 김대원이 왼발로 밀어넣으며 선제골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김학범 감독은 후반 18분 정승원을 빼고 요르단전 결승골 주인공 이동경을 투입했습니다. 이동경은 후반 28분 박스 우측 모서리에서 왼발 감아차기로 윗그물을 때리더니 후반 33분에는 원두재의 헤더 패스를 받아 깔끔한 왼발 슛으로 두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습니다. 2점을 내준 호주는 반격이 절실한 상황이었지만 좀처럼 공격권을 가져오지 못하고 끌려다니며 후반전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날 승리로 한국은 호주와 U23 대표팀 간 역대 전적에서 11승 2무 2패의 절대적인 우위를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은 결승전 티켓과 올림픽 본선행 티켓을 둘 다 거머쥐는 업적을 남겼네요. 한국은 26일 19시 30분에 준결승전에서 우즈벡을 1대0으로 꺾고 올라온 사우디아라비아를 만나게 되는데요. 앞선 과정에서 보여준 투지와 같이 오는 결승전에서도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우리나라의 결승 진출과 세계 최초 9회 연속 올림픽 본선 진출을 축하하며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댓글은 항상 바로바로 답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